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으라고. 군대 갈래?
군대 가.
아.
열심히 뛰어야지.
좁혀서 서라 그랬잖아, 현우하고. 아, 얘는 또 어디가 있는 거야? 아, 진짜 씨. 나가지 말라. 그렇지. 거기 이럴 때 잡아. 됐어. 가. 시우는 계속 나가야 돼. 또 가라고, 시우야. 그렇지. 나가지 말라. 야, 양시은! 볼게. 야, 양시은, 너 어디까지 내려오라 그러냐? 그거 걸어 내려와야 되냐? 너는 왜 올라오냐 지금? 빨리 현우 빨리 나와 이제. 현우 줘. 해. 야, 유현우, 유현우 뺏기는데 그 구경하냐? 줘. 어, 공 받아. 가운데 있잖아. Good, 또 가져가. 가져가 또. 아, 진짜 씨. 가. 왜 넘어지는 거야? 양시우 가야 돼. 야, 유현우. 유현우. Good. Hey. 또. 유현우. 아, 어렵다 어려워. 어디까지 내리라고? 이제 수비 상황이네. 이제 어디까지 내리라고? 안으로 들어가라고. 사람 잡으라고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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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안 나왔잖아. 해.
안 불었잖아. 안 불었어. 내가 갖고 핸들.
야, 어, 로니.
안 불었어.
로나 공 잘 찍어놓고 자. 자세 안 나오면
로나, 로나, 너가 씹어.
얘네 벽 잡아줘라. 서우야, 거기 서 있어. 들어가지 말고 흘러나오는 거 준비. 됐어, 빨리. 유현우 어디 갔어? 로니 빨리 백업해. 자리 나와야지. 로니! 이론! 내려와, 이론! 이론! 내려오라고! 그런 파울 아니야?
뭐해? 양시우는 뭐해? 그렇지, 또 나가면서. Good. Good. 양시은 걷지 말라니까 너네. 사람 잡어! 사람 잡어! 오, good. 사람 잡어. 시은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올라가.
남진까지 들어와. 루안, 진영
사람 잡으라고.
루안, 진영 먼저. 고! 그렇지.
얘들아, 사람 잡으라고. 사람을 잡으라고. 너 뭐하냐? 다시 해, 괜찮아, 해. 사람을 잡으라 했잖아. 수비할 때 사람만
야, 미리 안 몰아도 돼. 내려놔줘.
어, 뒤로 나와!
체크, 지역 방어야. 이제 들어오면 가야 돼. 고! 가자! 아니야, 발 뻗지 말라고.
또, 또 내려!
지역 방어했잖아. 근데 루, 루안 체인지.
사람 잡으라고, 유현우. 아!
얘기!
오케이. 서우, 서우! 야, 유현우, 일로 나와. 야, 김시우! 아니야, 안 돼, 안 돼. 서우야! 승유! 야, 로나, 일로 나와. 로나! 나오라고! 승유 뛰어나가봐. 승유! 됐어. 슈팅. 오. 슈팅! 슈팅! 어, 어떻게 할 거야? 뒤에 간다.
아, 리턴 되면 되지. 루안아.
빨리 내려. 사람 잡으라고. 이서우 내려오라고. 사람 체크하라고. 오, 양시우는 뭐해? 시우 더 들어가고 그래. 오, 오, 오. 먼저 빨리 시훈이가 해. 아, 시우야! 들어가라고.
지난아, 뒤로.
또, 또, 또. 슈팅, 슈팅, 슈팅해야 돼. 또, 됐어, 나도, 나도, 나도. 우리 거잖아. 던져, 빨리. 거우야, 거 가만히 서서 못 받는다. 또, 마무리, 마무리. 또. 빨리 내 승유 내려. 야, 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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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내려와서 체크하라. 양시훈 내려오라고. 우리 거 아니잖아. 승유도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그렇지. 사람 체크하라 그랬잖아, 여기서. 됐잖아. 나가면서. 또 나가면서. 또, 사람 체크. 또 연결. 또. 빨리 좀 해라. Good. 마무리. 어우, 느려, 씨. 어우, 느려. 야, 현아. 너 이거 이해 못하면은 바로 아웃이야. 공격할 때는 막 나가도 상관이 없는데 수비할 때 수비할 때
손 맞춰라. 그렇지.
이렇게거든? 수비할 때 여기 위에서 하지 말고 이제 내려와서 들어오는 사람 잡아야 돼. 너 여기야.
지금은 골이 막아놓고.
여기라고. 야, 양시현 나와. 안 봐.
괜찮아, 진혁 괜찮아. 민재야, 진혁아, 체인지. 지혁, 우찬.
벌려서 받아. 볼 바, 빨리 줘. 안 붙는 사람이 된다고.
그렇지, 지혁, 그렇지.
벌려. 또, 너 벌리라고.
왼쪽.
받고 나와. 또. 승유 나가고 오케이. 또.
당겨, 당겨.
또 반대. 아하. 야, 이리온. 이리온. 야, 로나. 어, 백패스 안 돼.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또.
사이드로 몰자. 지혁아, 당겨.
또. 또.
걸려. 오케이.
Good, 또. 서우야. 높다고.
우찬 돌아.
야, 야, 유현이 사람 잡으라고.
우찬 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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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잡으라고.
가운데 돌으라니까. 뒷공간.
야, 사람 잡으라고.
우찬아, 뒷공간 돌아나가면 너 거야.
나가. 갖고 나와. 또, 서, 또, 또, 또,
라인 올려. 빨리 올려.
또.
바짝, 바짝. 그렇지.
서우야, 빨리. 서우야, 빨리. 또, 또, 달려.
가, 가, 가. 쭉. 그렇지. 마무리.
야, 내려가. 야.
아, 나이스.
미안아, 체크만 하고 있으면 돼. 들어, 나오면 너가 나오면 되고.
바람 잡어! 바람 잡어! 바람 잡으라고!
아, 자신 있게 좀 때려라, 오성아.
바람 잡으라고! 또 나가! 또 가! 지우 가! 됐어, 빨리 가자, 서우야, 빨리 가자. 로우나 한 발 더 올리고. 야, 김현은 뭐하냐, 거기서. 마무리. 올려. 또. 오케이. 또, 또. 또. 돌아.
에헤.
에이, 니가 해. Good. 승우야, 더 갖고 가야 돼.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지금 의미가 없으니까 더 갖고 가야 된다고. 저기야, 김현! 김현 더 내려. 너 내가 아까 이해 못하면 아웃이라 그랬지.
유한아, 가라니까.
공봐, 갖고 나, 공봐. 또, good. 또, 또. 아무데나 차지 마. 가, 가. 가. 지금 이렇게 공 잃어버리면 안 돼.
아주 빨리 가야 돼. 에이, 지영아, 거기서 보자. 우성, 땡겨.
또 움직이자.
바짝, 바짝, 거기 봐, 저기.
또, 또.
바짝 가라고, 바짝 가라고.
또 해, 우리 거잖아, 또 해.
내려.
서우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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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땡겨, 땡겨.
하면서 앞으로 해라, 이 멍청아.
어.
야, 멍청아.
아.
멍청아. 야, 이 멍청아.
어.
맨날 뒤로 해갖고 언제 공격하냐, 이 멍청아.
나가. 지영아.
또 갖고 나와. 또, 또. 몸 움직이고.
아, 안 돼.
또. 또. 오케이, 또 연결. Good. 또. 또 싸워. 싸우라고 가서. 또. 헤이.
너 얘기하면 안 되냐?
이런 거 확실하게 해줘라, 시훈아. 싸우라고.
나가면서 슬리퍼. 오케이, 또.
사이드로.
아, 버려 버려. 그런 거 해주라고. 역할이 없다고요, 당신이 하는 게. 또 앞으로 가 자꾸. 또 그래 또. 야, 공 가면 공도 못 잡는데 무슨 수비 안 해, 너 가서? 야, 수비 안 해? 야, 또 이거 완전 반대로. 오케이. 갖고 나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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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런 거 뺏기면 안 돼. 아, 수비, 수비. 오나! 이런 거 뺏기면 안 된다고.
팔이 어제부터 팔이 가지고 그냥.
서울랑 바꿔. 아니, 내 코너킥이잖아. 내려가라.
어우, 어우, 속터져.
사람 잡으라고, 사람. 사람 없으면 나와서 잡고. 어. 빨리 해라, 빨리 좀. 아, 미치겠다.
아유.
고, good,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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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니, 공을 보세요. 또 앞으로. 로운이 움직여. 고, 고, 또. 야, 고, 고.
약해.
공격할 때는 뭐 요로 움직이든 뭐 요로 움직이든 상관이 없는데 수비할 때 이렇게 내려와서 위에 나가지 말고 여기 사람 들어오는 거 이게 들어오는 거 가까운 거 말고 가까운 거 지금. 야, 양시은 나와. 여기 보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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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보라고. 수비할 때
왼발 왼발 마무리. 그렇지, 너의 왼발 보여줘.
봐. 봐. 로운아, 자꾸 움직여야 돼. 오. 야, 어라. 어라. 뺏기면 수비 안 해. 야, 로운이 공 받아주라고.
아,
또, 또 받아주고
해.
야, 로운이하고 서우랑 같이 바꿔라.
괜찮아. 유한이랑.
로운아, 공을 가운데서 받아주라니까 가만히 서 있지. 야, 너 사람 잡으라고.
체크 진환이랑.
사람 잡으라고, 야.
체크만 아니다.
야!
머리! 마무리!
사람 체크하라고. 왼쪽 사람 잡으라고. 야, 현아. 야, 어랑 나와. 나와.
좋아!
다시 해. 다시 해, 괜찮아. 다시 해, 또 해.
가지마, 가지마!
갖고 나오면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실수만 하자. 체크만.
빨리 쳐.
들어오면 바짝이야. 이제 가자. 바짝! 같이 가, 같이! 그렇지, 벌려. 아니, 아니.
여유 넓혀. 좀 넓혀서 좀 받아라 빨리.
가지마! 진영 힘들어. 진영아, 헤이, 공격들. 진영아, 우리 힘들 때 대비해서 지역 좀 가지라고. 진영아, 유한아, 앞라인 좀 바짝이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진영이 한 발 앞에.
해야 되는데 뒤에서 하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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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에 위에
그렇지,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이거 아니야, 백, 백, 백. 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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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돼, 가자, 올라가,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어, 오케이, 또. 안 돼, 안 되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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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천천히. 오케이.
아니, 올려.
또 받아 이거. 뭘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원투.
내려가라고.
아, 앞자리 있어.
수비할 때 바로 수비
줘야 된다 이제.
네, 그렇게 해주라고 현우야. 적극적으로 안 하면 게임 안 이겨. 야, 너 지훈이
진영아, 뒤에서 잘라줘야 돼.
사람 잘라! 사람!
진영아, 빨라.
야, 니네 코너 끝날 때 사람 잡으라고. 가만히 서 있지 말고. 받아.
눌러. 에이.
그렇지. 자, 우성아.
또. 또.
진혁아, 허세는 툭 주면 되잖아, 루안이.
아, 누구 볼이야?
루안아, 호두, 진혁아, 내려.
진혁아,
우찬, 오른쪽.
또 빨리 또.
우찬, 준비.
또. 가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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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또. 또.
가지마.
가져나와, 가져나오면 되잖아. 없으면 갖고 나오라고. 또 갖고 나와, 없으면 갖고 나와.
이동, 이동. 진혁아, 체크, 진혁아, 체크.
갖고 나오라고.
가자, 루안. 가자. 헤이.
또.
툭.
또 갖고 나가면 돼. 오케이. 이거 또 괜찮지? 오케이.
우성아, 우찬이랑.
빨라. 너무 늦어. 또 줘. 갖고 나와, 갖고 나와. 없으면 갖고 나와. 반대편에서 그냥 지면은 뭐하냐.
진혁아, 왼쪽 가야 돼.
양시은 싸워.
우찬이 얘기.
또.
하이. 그렇지. 아이, 루안 너 건데 가지마.
야.
루안아, 이거 너 거야.
제자리에서 드리블하지 말고 앞으로 해. 그렇게 뛰면 경기 뛸 자리가 없어.
주는 거 안 가도 돼. 다음 거 연습하자. 내려.
갖고 나와, 가지고 앞에 안 나오면 갖고 나오라고.
조용히 체크. 루안이가 몰아.
서로 나가고.
에이, 툭. 아니, 여기까지 아니지.
이렇게. 그렇지.
지혁아, 우찬 나오라 해서 발 주고 돌려 나 보라고. 우찬아, 지혁이 잡으면 나와봐.
해, 우리 거잖아. 빨리 해.
진혁, 지혁, 뺏겨도 돼.
갖고 나와.
연결 연습해.
없으면 그냥 갖고 나오면 돼. 갖고 나가.
볼 먹어도 돼.
준비해.
가자, 하준아.
그래, 그래. 또 우리끼리 찬스 난다니까. 또.
툭. 다시 툭. 원투.
또 나가면서.
앞자리 발 좋아지게.
오케이, 또. 오케이, 또.
가자.
또.
사이. 사이.
자, 커트. 오케이, 또 갖고 나가.
루안아, 도망만 가면 안 된다니까.
아, 빨리 좀 해라, 빨리.
사이드!
와.
사이드!
또.
돌려라!
또. 갖고 나가.
그렇지.
오케이, 갖고 나가. 앞으로 하라고. 그렇지. 야, 너 빨리 내려가. 사람 잡아.
어이, 패스!
오케이, 승우 갖고 나와 또.
아주 뛰자! 오! 아, 플레이야, 우찬아, 플레이!
나 받아.
좋아, 좋아.
받아.